안녕하세요. 저는 자취러 오민용입니다.
안녕하세요. 통학생 정유원입니다.
여러분, 대면 수업을 하면 기숙사에 살지, 통학을 할지, 자취를 할지 다들 한 번씩 고민해보셨죠?
돈 관리를 어떻게 할지도 다들 궁금해 하셨을 것 같은데요. 머니가 머니에서 다 알려드립니다.
다 알려드립니다. 저는 오픈스카이라는 학습 멘토 코치 회사에서 이제 학습 멘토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6월부터는 지금까지 중학교 3학년 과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2번 가서 월 72만 원 정도를 받고요. 스쿨 멘토링을 한 달에 2번씩 가는데 한 20만 원 정도를 벌어서 달에 한 92만 원 정도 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취를 하다 보면 돈이 조금씩 부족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어머니와 아버지께 용돈을 지원받습니다.
저는 카페에서 알바를 하고 있는데요. 알바비로 고정수입이 75만 원이 나옵니다. 이 외에도 단기나 일일 알바를 통해서 돈을 조금씩 벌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크라우드 소싱이나 얼굴 인식 데이터 수집을 통해서 추가로 8월에는 32만 원을 벌었습니다. 저는 최대한 변동 지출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외식이나 음료 같은 부분은 제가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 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9월 식비 같은 경우에는 38,000원이 나왔습니다. 여가비로는 문화생활이 20,500원, 지인 선물이 89,300원, 이거는 지난달에 추석이 있어서 더 높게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교육비로는 8,502원이 나왔습니다. 해서 총 11만 5,802원이 나왔습니다. 저는 광역 알뜰 교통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교통카드는 지난달에 쓴 금액이 다음 달에 청구돼요. 그래서 9월에 청구된 8월 교통비가 58,650원이었습니다. 자동차 보험으로는 2,340원이 나왔는데요. 저는 하루 보험을 통해서 자동차 보험비를 아끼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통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따로 월세는 들지 않습니다. 총 18만 원이 나왔습니다.
자취를 하면 이제 월세가 나가는데 월세가 50만 원이고 관리비는 달에 따라 다른데 평균 15만 원입니다. 식비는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장을 보는데 일주일에 한 7만 원 정도에서 한 달 하면 28만 원 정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커피 마시는 걸 좋아해서 평균적으로 아메리카노 한 10잔 정도를 먹더라고요. 그래서 총 5만 1,000원 정도를 잡았습니다. 여가비로는 제가 운동을 좋아해서 운동을 하는데 돈을 가장 많이 쓰는데요. 농구 게스트 비용으로 4만 원, 그 다음에 골프 8만 원, 테니스 10만 원에서 총 22만 원 정도를 지출했습니다. 과외를 갈 때는 교통비가 드는데 이번 달에는 총 24,000원을 사용했습니다. 추석이어서 고향에 갔다 오는데 74,000원이 들었고요. 총 합쳐서 98,000원이 나왔습니다. 9월 총 생활비가 104만 7,000원입니다.
제가 돈을 너무 많이 써서 밤마다 하루에 쓴 돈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확인을 했을 때 오늘 좀 많이 썼다 싶으면 내일은 덜 쓰고, 그 다음에 오늘은 조금 적게 썼네 하면 내일은 약간 여유롭게 쓰는 편입니다. 저는 식비가 정말 많이 들기 때문에 집에서 최대한 요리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가비로 나가는 돈이 워낙 많아서 운동 횟수도 일주일에 2번씩 이렇게 정해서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계부 앱을 통해서 제 지출을 기록하면서 제 소비를 비교하고 점검하고 있습니다. 문화생활에서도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은데요. 책 같은 경우에는 전자도서관을 이용하면 이북과 똑같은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기프티콘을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기프티스타, 니콘네콘, 팔라고 같은 앱을 통해서 안 쓰는 기프티콘을 팔거나 사고 싶은 것들을 할인된 가격으로 살 수 있습니다. 대학생의 필수 앱 에브리타임에서 쿠폰을 주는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 저는 저번에 메가박스 쿠폰을 받아서 할인된 가격으로 영화를 관람했습니다. 저는 주식도 하고 있는데요. 예수금을 매달 30만 원씩 이체해서 매수 기회가 오면 바로바로 사는 편입니다. 대면 수업으로 전환이 된다면 저는 통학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루 교통비가 5,100원이 나가게 됩니다. 주 5일 4주 동안 통학을 하게 된다면 총 10만 2천 원이 나가게 됩니다. 본가에서 생활하는 게 돈도 절약할 수 있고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데에서 오는 편리함도 있습니다. 통학을 하게 되면 하루에 왕복 3, 4시간을 길에서 버리게 되는 셈이니까 그건 좀 아까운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는 기숙사에 살았는데 기숙사랑 자취를 간단하게 비교를 해드리면 기숙사비는 제가 연간으로 360만 원 정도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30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전 자취를 할 때 한 달에 한 50만 원 정도가 들거든요. 관리비까지 하면 기숙사비랑 한 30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서 많은 학생들이 자취를 하면 너무 부담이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취가 좋은 점이 식비가 많이 절감될 수 있어요. 기숙사를 살게 되면 요리를 못 해먹기 때문에 배달 음식을 시키거나 밖에 나가서 주로 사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되면 식비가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기가 요리에 자신이 있거나 먹는 것을 너무나 좋아한다 하면 전 자취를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저희의 생활비를 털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자취, 통학, 기숙사 중 고민하셨던 분들
돈 관리가 힘드셨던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